젊은이들의 거리로 불리는 홍대에 christian 뮤지션들이 모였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열린 싱어송라이터 수련회 참석을 위해서인데요. 윤도현밴드의 박태희 집사, 시인과 촌장 하덕규 교수가 강사로 참여했다고 합니다. 김주련 기자입니다.
밝은 빛이 내 몸을 비추네.
이 노래는 윤도현밴드의 베이시스트인 박태희 집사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감정을 담은 노래입니다. 1994년 대중 락밴드인 윤도현밴드로 데뷔해 12년간 기독음악인이 가야 할 길을 고민했던 박 집사는 같은 고민을 안고 있는 후배 음악인들을 위해 싱어송라이터 수련회의 강사로 나섰습니다. 박 집사는 직접적으로 기독교적 단어를 가사에 넣진 않지만 성경을 묵상하며 느낀 점, 예수님의 사랑 등을 가사에 담는다며 나의 음악적 영감은 성경 묵상에서 나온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각자가 겪는 나만의 이야기를 나만의 언어로 노래 안에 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만약에 가사를 쓰시는 분이라면 다니엘처럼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미 주어져 있는 성경을 어떻게 해석하느냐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마다 다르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게 노래가 되고 그게 아까 불러드렸던 노래들이 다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이날 수련회에선 박태희 집사, 시인과 촌장의 하덕규 교수 등 신앙 선배들의 강의를 비롯해 참가자들이 노래와 연주로 함께 공감하고 소통하는 순서도 마련됐습니다. 이번 행사를 기획한 홍대 수상한 거리의 대표 백종범 목사는 다음 세대에게 직업이 예배가 된다면 삶이 예배가 되겠다는 생각으로 이번 수련회를 열게 됐습니다.
예배를 섬기거나 또 사역을 하거나 또 CCM 사역을 했던 분들이 좀 세상을 좀 바라보고 세상과 공감한 언어를 또 어떻게 만들어낼까, 창작해낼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이런 아이디어를 좀 얻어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백 목사는 이번 싱어송라이터 수련회를 계기로 다양한 직업군을 바탕으로 한 수련회를 기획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Goodtv 뉴스 김주련입니다.